네, 안녕하세요. 강산입니다. 여기는 전남 보성군 노동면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앞에 있는 토지고요. 면적은 926제곱, 구면적 280평입니다. 지목은 정 계획관리지역, 매매 가격은 자막에 나와 있고요. 자, 위치 설명드릴게요. 여기는 보성강이 바로 앞에 있는 그런 마을 위쪽에 있는 위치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마을 주차장도 있고 땅 모양도 네모나고 마을 안쪽에 있다 보니까 전봇대라든지 이런 것이 상당히 좀 잘 되어 있는 그런 기반 시설이 잘 되었다 그죠? 그런 땅입니다. 용도는 다양하겠죠. 물론 주택도 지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체류형 쉼터, 주말농장 아주 좋습니다. 두 번째는 바로 앞에 보성강의 산책로 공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보성강이 참 자연 친화적이고 아늑해요. 그 주변에 산책로를 지금 길게 만들고 있는데 산책도 하시고 힐링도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바로 옆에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. 위치는 보성도 저 밑에 내려가면은 바닷가도 있지만 여기는 화순과 붙어있는 접하고 있는 위치라 거리가 멀지 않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은 광주에서 보성이 가장 가까운 보성이에요. 위치가 교통이 괜찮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지금 걸어가면서 보여드리겠지만은 지금 땅 모양이 네모나요. 그리고 앞에 막힘이 없고 그러니까 주택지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물론 뭐 주말 농장도 당연하고 바로 옆에 도로가 있기 때문에 건축하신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땅입니다. 마을 뒤편이에요. 마을 앞쪽이 아니고 뒤쪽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편리하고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 앞쪽에 산책로가 보였습니다. 보이는데 그쪽으로 해서 쭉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산책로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네, 정리하겠습니다. 여기는 보성군 노동면이고요. 면적 926제곱, 구면적 280평입니다. 지목은 전 계획관리지역. 궁금한 점 있으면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